지난 25일 구청 대강당에서는 학부모 아카데미 네 번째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자녀 진로 방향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관내 학부모들은 강의에 집중하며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습득했습니다. 김민경 기자가 자세히 전합니다.
매니저가 되고 슈퍼 코치가 돼야 돼요.
요즘은 부모도 자녀 교육을 위해 공부해야 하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대학이나 그래서 결국은 부모님의 영향이라고 해서 지금 중학교, 고등학교에 모범생학교에서 부모님의 영향이 절대적입니다.
이러한 변화에 발맞춰 자녀의 꿈을 함께 응원하기 위한 상반기 학부모 아카데미가 지난 4일부터 진행 중입니다. 지난 25일에는 네 번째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이런
이날 강의는 이영대 광운대학교 교육대학원 겸임교수가 맡아 미래 직업의 변화와 자녀의 꿈 키우기라는 주제를 바탕으로 진행됐습니다.
이 어머니 입장이라면 이렇게 하겠어요. 사치서라고 계획서를 만드는 게 그게 100점 만점에 대학을
그는 청소년들이 학과나 직업을 탐색하고 선택할 때는 지금 당장 유행하는 직업을 생각하기보다는 최소한 10년에서 20년 뒤를 생각해야 한다며 앞으로의 사회는 새로운 컴퓨터 지식과 기술의 발전, 더불어 생명공학이나 우주공학 등의 분야가 각광을 받을 전망으로 이와 관련된 직업들이 발전할 가능성이 높다고 덧붙였습니다.
계획을 초등학교 때 아이들이 골프가 골프용 실내화 이런 식으로 가만히 있으면요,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어떤 내가 1년 나와요. 20개 정도 하나
또한 급격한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하고 미래 변화를 주도할 수 있는 인재가 되기 위해서는 잠재 역량을 끊임없이 개발하고 자기 주도적 학습 능력을 배양해야 한다고 말하며 청소년들의 진로 방향 설정에 도움을 주는 조언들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성 검사, 그 다음에 가치관 검사, 발달 검사도 거기에 RO 여기 보면 파워 그 다음에 맞는 것 같아요, 그죠?
한편 상반기 학부모 아카데미는 5월 2일 마련될 조벽행복연구소 소장의 청소년기 자녀의 이해를 통한 21세기 창의적 인재 육성이라는 주제의 강의를 끝으로 마무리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어머니 때 우리 저는 이제 우리 나름대로 제가 다 짜고 그 다음에 이 나이는 공부를 중요한 사이트에 거기 가서 직업 검사 요것만 하면.
마포투데이 김민경입니다.